Body에 div 세 개 놨습니다. 아이디는 박스 일부터 삼까지 별도로 지정을 하고, 자, 클래스 속성 줘서 박스라고 이렇게 공통적으로 값을 지정을 해줬어요. 점박스에 대해서 박스 클래스는 마진 이십 픽셀, 너비하고 높이는 각각 백오십 정사각형 형태로 만든 다음에 float left 해가지고 얘네들을 전부 다 옆으로 나열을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테두리를 적용하는데 오 픽셀 두께의 실선으로 하라. 색상은 오렌지로 갔습니다. 박스 일에 box shadow 그림자를 주는데 십 픽셀, 십 픽셀, 오른쪽으로 십 픽셀, 아래쪽으로 십 픽셀 이동하라. 그래 놓고 나서 세 번째 십오 픽셀은 blur, 흐림 효과를 십오 픽셀 적용해라 라는 것까지는 알겠단 말이야. 그런데 값이 하나가 더 나왔어요. box shadow에는 총 네 개의 수치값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마지막 네 번째 값은 spread, 다시 말해서 거리가 됩니다. 자, 그림자의 거리, 그림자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낮에 서 있으면 정오에 열두 시에 그림자의 길이가 짧죠. 아침 저녁으로 그림자의 길이가 길죠. 자, 박스에는 바로 그림자의 두께, 길이도 지정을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십에 십에 십오 픽셀을 준다 해도 이십 픽셀만큼의 이 거리로 인해서 더 어떻게 되느냐, 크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림자의 길이도 지정 가능하다. 삼삼삼 했으니까 진한 회색으로 그림자를 줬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요, 그 위에 있는 거하고 유사해요. 제로 픽셀, 제로 픽셀, 즉 좌우로는 안 움직였어. 근데 십 픽셀만큼의 blur 효과를 주고, blur 효과를 주고, 그 다음 오 픽셀의 그림자 길이를 줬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더 많아지는 거야. 색상 자체를 비슷한 오렌지빛으로 했죠? 자, 네 번째 보자. 아니, 세 번째. 제로 픽셀, 제로 픽셀. 좌우로 안 움직였고 상하로 안 움직였는데요. 무려 흐림 효과를 백 픽셀을 줬어요. 그 다음에 그림자의 길이를 삼십 픽셀로 줬습니다. 똑같은 오렌지 빛깔인데 뒤에다가 inset을 주니까 안쪽에 그림자가 거의 가득 채워지게 돼요. 그 봤을 때 원형 그라데이션처럼 보여요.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나오죠.
결과값 보면 자, 첫 번째 이미지는 스프레드 값을 많이 준 거예요. 네 번째 값을. 그래서 그림자의 길이가 확연하게 커졌습니다. 두 번째 역시 흐림 효과에 비해서 그림자의 길이를 더 많이 줬단 말이야. 만약에 그림자의 길이를 주지 않는다면 요 테두리의 두께만큼 번져나가겠죠. 번짐 효과가. 세 번째는 내부에, 내부에 백 픽셀을 줬어요. 무려. 그 다음에 그림자의 길이까지 어떻게 했어? 늘려줬단 말이야. 삼십 픽셀만큼. 그래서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점점 점점점 어떻게 흐림 효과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특히 어디에서? 삼십 픽셀 이후부터. 자, 정리해보면 글자에 그림자를 주는 방법. 글자에는 값이 세 개가 들어간다. 수치값이 세 개가 들어간다. 좌우 방향, 상하 방향, 흐림 효과. 근데 box shadow에는 이 외에 그림자의 길이까지 네 개의 수치값이 최대로 들어갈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내부의 그림자를 줄 수도 있다. 바로 inset이라고 하는 속성값을 주게 되면 자, 안쪽에다가 그림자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내부 그림자 지정 방법이에요. box shadow에만 가능하다.